자, 안수집사 가자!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제자리에 서. 하나 둘. 자, 차렷 인사. 하나님, 우리는 사천읍교회 안수 집사입니다. 삶의 짐이 무거워도 아파도 외로워도 내색할 수 없는 안수 집사회입니다.
주여.
그저 예수님 이름으로 위로받고 사는 안수 집사회입니다.
아멘.
체면 생각하랴, 와이프 생각하랴, 애들 생각하랴, 눈치만 보고 사는 안수 집사회입니다.
주여. 주여.
주님, 아직 신에게는 평균 나이 53세, 안수 집사 40명이 남아있사옵나이다. 안수 집사 40명인데 나머지는 어디 있냐고 묻지 마라. 생각보다 환자들이 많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안수 집사는 괜찮냐고도 묻지 마라. 다리 후달린데 그냥 서 있다. 필생즉사 필사즉생, 춤추고자 하면 살 것이요 안 추고자 하면 죽을 것이니 오늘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이 한 몸 불사르겠나이다.
아멘.
나이 먹는데 뭐하냐고 속삭이지 마라. 숨겨놓은 우리의 하늘 보여주겠노라.
아멘.
1, 2, 1, 2, 3, 4. 갈 길을 밝게 보이시니 아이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아이 구주를 찾는 주 예수 아이 보도라 하시네. 아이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아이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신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밝히 영원히 섬기리.
2023년 안수 집사의 목표! 첫째, 새벽기도 잘 나오자!
아멘!
둘째, 새신자 한 명씩 전도하자!
아멘!
셋째, 와이프 말씀 잘 듣자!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누가 이거 하자 그랬어? 그냥 서 있으면 된다면서.
하지 말자고 했잖아. 하지 말자고 했잖아. 이거. 1, 2, 1, 2, 3, 4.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이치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
뛰며 주를 보겠네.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제자리에 선! 차려 인사.